오늘은 이가서 식당에서 한번 어, 음식점 위생 등급 매우 우수야. 어, 그리고 종류가 이렇게 많네요. 와, 다 먹어보고 싶다. 엄청 맛있어 보인다. <laughs> 아, 저는 소 스테이크 반상이랑, 아, 저게 아니구나. 내가 시킨 건. 어쨌든 전부 다 맛있어 보이네요. 어. 아, 이게 소고기 스테이크 반상이 또 인기가 있구나. 낚시돌솥 반상도 있고, 어, 큼직하게 나옵니다. 아주. 어, 어, 이게, 어, 소고기 돌솥 비빔밥. 맛있게 나왔어요. 아, 너무 좋아하죠. 그냥 소고기가 지글지글하네. 여기는 이제 음악이 없어가지고 좋네요. 이거랑, 그 다음에 괜찮게 나오고, 나오고, 이렇게 나옵니다. 개인적으로 미역국을 원래 좋아하진 않았는데, 이제 나이가 들면서, 어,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미역국을 좋아하게 됐습니다. 전 젊을 때는 미역국 별로 안 좋아했어요. <laughs> 제가 삼십 대에도 미역국을 안 좋아했어요. 사십 대 때에도 미역국을 안 좋아했어요. 근데 이제 오십이 되니까 미역국을 좋아하게 된. 제가 미역국을 좋아한 거는 최근에 한 몇 개월 됐습니다. 이제 한 삼 개월 전부터 미역국을 좋아했고, 그 전까지는 미역국 별로 안 좋아했어요. <laughs> 네, 나이가 드니까 이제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제가 혈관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혈액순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아, 비벼서 먹어야지. 음. 맛을 봐볼까? 음. 제가 요즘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음, 맛있다. 음, 음. 고기가 땡겼는데 잘 됐네요. 사실상 이게 지금 제 첫 끼거든요. 원래 하루, 하루에 한 끼 먹는 것 같아. 음, 미역국도 먹어봐야지.
아, 어, 삼삼하니 좋다 그냥. 시원하네. 뜨겁지도 않고. 음. 아, 커피를 주문하는데 이제 포장이랑 이거 두 개 주문이거든요. 근데 아씨, 어떤 나이 한 육십 후반? 한 육십 후반 되는 커플이 와가지고 옆에 딱 몸을 밀착해서 서 있는 거야. 아, 세계 나이 든 사람들은 매너가 없어. 아, 근데 결제도 안 끝나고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이제 그 사진을 이나 영상을 찍어 놓으려다가 또 유튜브가 또 그런 것도 금지하잖아요. 아, 진짜 저는요, 나이 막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 요렇게 된 사람들 있잖아요. 너무 싫어 진짜. 야, 매너가 없어, 매너가. 아, 싸가지 없는 새끼들 진짜.